왜 전두환 전 대통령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뭐 알겠지만 진짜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
네. 네.
그 대머리 할아버지도 아파갖고 나왔어.
음. 네.
진짜로 아파서 나왔어.
음.
휠체어 타고.
네.
근데 건강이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밖에 나와서 치료를 해야 되잖아.
음. 음.
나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그렇게 될 거라고 봐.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오늘 이제 영상을 찍어볼 주제는요.
응,
원래 생년월일만 드리고 인물 신점을 찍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누군지 밝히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응, 응, 응,
어차피 뭐 시청자분들이 뭐 대본이다, 뭐 조작이다 이렇게 말씀하실까봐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윤석열 전 대통령의 운기예요.
응, 응.
이제 미래죠.
저기 됐잖아.
그쵸, 사형, 그쵸, 사형 이제 구형이 됐고, 네, 네.
사형 선고 됐잖아. 구형이 된 거야? 선고가 된 게 아니라? 어, 어, 어.
그래서 이 이후에 조금 어떻게 될지.
근데 지금 그 갑을 논박이 많을 거야.
네.
뭐 잘 됐다는 측면도 있을 거고, 말이 안 된다, 이게 어떻게 사형까지 가냐 이런 측도 있을 거고, 뭐 쌍방에서 갑을 논박은 있을 건데, 솔직히 조금은 두려운 거는 맞아.
음, 음, 음,
근데 나는 사형?
음,
과연 사형이 될까?
음, 그쵸.
우리나라 사형 없어졌어. 사형 제도는 있는데 실행을 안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란 말이야.
음,
근데 구형이 사형이 떨어졌다 해서 사형 집행이 되지는 않아.
음,
사형 집행은 되지는 않을 건데 그냥 무기수로 가겠지.
네.
무기수로 가는 거는 맞는데 나는 걱정이 되는 게 향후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봤을 때 과연 이분이 오래 들어앉아 있을까?
음, 음,
이렇게도 보여. 왜?
아, 음,
건강 때문에. 왜 전두환 전 대통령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뭐 알겠지만 진짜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
네, 네,
그 대머리 할아버지도 아파갖고 나왔어.
음, 네, 음, 네,
진짜로 아파서 나왔어. 휠체어 타고. 근데 건강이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밖에 나와서 치료를 해야 되잖아.
음, 음,
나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그렇게 될 거라고 봐. 전 대통령도 건강이 쭉 좀 많이, 물론 뭐 사형이 지금 구형은 됐지만 뭐 선고가 남았잖아.
음, 네, 음,
근데 사형 선고까지 과연 될까?
음, 네,
이렇게도 보이기는 해. 근데 무기수가 됐든 뭐 사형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분이 과연 계속 깜방 안에 들어앉아 있을까?
음,
이렇게 빈다고.
음. 어떻게 보면은 뭐 아파서 나오든 뭘 어떻게 뭐 어떻게 이래서 나오든 저래서 나오든 감옥에 오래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 거네요.
음, 그렇지. 어, 오래 있어 보이지는 않아.
어, 네.
근데 지금 몇 살이지?
치, 어, 60년생입니다.
60년생?
네.
그러면 이제 나이 그래봐야 60, 이제 올해 67이 되는 거야.
음,
67이면 한창이잖아.
네.
한창인 나이고, 얘 진짜 아닌 말로 요즘에 경로당 가면 67은 명함 들어가지도 못해.
음,
그 정도로 지금 한참인 나이야.
네.
근데 나는 이분이 건강이 급속도로 많이 악화될 걸로 보여.
음, 네.
악화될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얘 무슨 뭐 몸에 좋다는 거 다 먹고 살다가 대우받고 살다가 교도소 들어앉아갖고 먹는 것도 한정이 돼 있고 그리고 자기 딴에는 대통령이라고 진짜 어깨 힘주고 살다가 그 독방 같은 데 갇혀있는데 뭐가 좋겠냐고.
음, 네. 그쵸, 사실. 예.
맞잖아.
맞죠.
당연히 안 좋아지는 건 맞아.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건 맞아. 그리고 본인도 자포자기 심정으로 진짜 내려놓을 거야.
음,
뭐 식음이 먹는 것도 그렇고 의욕도 그렇고 생기도 그렇고 모든 걸 내려놓겠지.
음, 음,
그럼 당연히 몸뚱이가 아프겠지.
음, 네.
근데 또 하나 웃긴 게 또 그거를 요행으로 바랄 수도 있어.
음, 네.
요행으로. 왜 그런 전천후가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런 전자가 있잖아. 다 아파서 나왔잖아.
음, 네.
전두환 전 대통령 아파서 나와.
음, 그쵸.
박근혜 전 대통령 아파서 나와. 다 아파서 나왔어.
네. 음,
전자가 있어. 그러면 지금 이분인들 그거를 안 보고 지냈겠냐고. 본인도 머리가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나는 진짜 그래. 이분이 오래 들어앉아 있어 보이지는 않아.
네.
그냥 밖에 병원 나와서 치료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비어.
음, 음,
그렇다고 석방이 되거나 이게 아니라 밖에 나와서 치료한다고 밖에 나와서 생활하고 뭐 이런 게 좀 많아 보인다고.
네. 음. 선생님, 그러면은 전 또 궁금한 게 나와서 이후에 운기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말년운일 거예요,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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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년운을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니, 이분이 진짜 갑자기 급속도로 몸이 아파갖고 병원 치료차 나온다 쳐도 나는 또 들어가는 걸 보여.
네. 음,
다시 들어가는 걸로 보여.
음, 음,
들어가는 걸로 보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어질 수가 있는데 내가 전에 국운 얘기할 때 촛불이 자꾸 들 수가 있다라고 했어.
네. 음, 네.
민중들이 촛불을 들 수가 있다고.
음,
근데 윤석열 전 대통령 이분이 사형이 선고가 되든 무기수가 선고가 됐을 때 그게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음, 네.
촛불이 들리는 게.
아,
그러니까 내가 그냥 갑을 논박이 너무 많을 거라고.
음,
갑을 논박이 너무 많을 거라고.
음, 네.
한편에서는 잘했다 그럴 거고 이 당에서는 잘했다 그러고 이 당에서는 말이 안 된다. 이게 어떻게 나라의 한 대통령을 사형을 시키냐 들고 일어나고 이게 촛불 시위까지 갈 수 있어 보인다고.
음. 그렇죠. 네. 아, 그럼 어쨌든 간에 나라에 또 촛불 시위가 또 한번 크게 일어날 것 같다. 아,
근데 그게 이 사건이 지금 이 건으로 인해서 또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이 건으로 인해서.
음, 음. 어떻게 보면 나라에 또 이제 나라의 국민들이 불만이 생겨서 사실 또 한 번의 소란스러운 일들이 26년도에 일어난다.
그렇지. 어. 그리고 우리가 그렇잖아. 정치적으로 뭐가 문제점이 생기면 항상 뭔 이슈거리를 터트려 버려.
네. 음.
근데 서민들은 그렇잖아. 막 이런 이슈거리 뭘 하나 또 덮기 위해서는 또 이게 와 일어나자 일어나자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네. 음.
일어날 수도 있다고.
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봤을 때 건강 급속도로 악화될 끼다.
네. 음.
그래갖고 뭐 밖에 병원 나와서 치료를 할 끼다. 근데 뭐 나와서 이게 뭐니 석방 가석방이 되거나 이게 아니라 난 또 들어가는 걸로는 보여.
음. 음.
들어가는 걸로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말년이 좋지는 않지.
네. 네.
말년이 좋지는 않을 거고, 안타깝지.
네.
그리고 창피스럽지. 뭔 놈은 나라가 대통령만 되면 전부 다 깜빵하는 나라가 어딨냐고.
음.
전 세계로, 세계에.
맞습니다.
전부 다 깜빵이야, 전부 다 깜빵.
좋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뭐 휠체어 타고 다 나와. 아니 그렇게 따지면 왜 일반 서민들이 제지업 깜빵하는데 서민들은 왜 그러면 휠체어 타고 못 나오니?
너무 정확한 말씀이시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어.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